일과 사람이 만나 세상을 여는 스마트웨이라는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 1999년 3월 5일에 설립한 한국장애인 고용안정협회는 고용노동부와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의 지원을 받아 지난 26년간 장애인과 기업이 함께 성장하는 고용 생태계 조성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2020년부터 협회는 직장 내 장애인 인식 개선 강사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전국에서 총 47회의 강사 아카데미 교육을 진행했으며, 이를 통해 강사들의 전문성을 높이고 교육의 품질을 한층 더 향상시키는 토대가 되었습니다. 또한 강사 콘테스트를 통해 강사들의 선의의 경쟁을 유도하여 강사의 경쟁력을 높이고 열정을 갖춘 우수 강사를 발굴하여 직장 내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의 발전에 이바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장애인의 기능 향상과 사회 참여를 위한 지방 및 전국 장애인 기능 경기대회를 1999년부터 현재까지 26년간 개최하였고, 2019년도부터는 한국장애인 고용공단과 공동주관으로 진행하여 장애인 고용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취업 기회 확대와 직업 안정을 위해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대회로 발전시켜왔습니다. 또한 협회는 중증장애인 직업재활 지원 사업을 통해 중증장애인의 취업을 위한 교육 및 알선, 적응지도와 사업주간담회까지 장애인 근로자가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이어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2020년 서울, 부산, 광주 장애인 근로자지원센터를 시작으로 2021년에는 경기, 대구, 대전센터를 추가로 운영하며 장애인 근로자의 애로와 고충을 해결하고 고용 안정과 유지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2022년 서울시장애인 일자리 통합지원센터를 위탁받아 장애인의 생애 주기별 취업 상담과 맞춤 직업교육, 현장훈련, 사후관리 서비스를 제공하여 장애인의 자립기반 확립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2008년부터 축적한 교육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용노동부 장관 지정 제1호 직장 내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원을 설립하였고, 교육을 통해 장애인 고용문화 개선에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애인 고용환경 개선 플랫폼이라는 비전으로 휴먼앤디자인 연구소를 운영하며 장애물 없는 건축물 인증, 건축물 에너지 효율 등급 인증 등의 컨설팅을 통해 모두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환경 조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 협회는 장애인 고용 인식 개선 매니저 자격 개발과 한국형 장애 균등지수 연구를 통해 장애인 고용 문화를 개선하는 데 앞장선 것처럼 앞으로도 장애인이 일과 재능으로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변함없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